구독자 여러분, 어, 요즘 어, 텃밭에서 오이를 많이 어, 따서 드시고 계신가요? 아, 이 마디 오이거든요. 어, 마디 오이는 이렇게 마디마디마다 마디 마디 마디마다 이렇게 오이가 달려서 마디 오이라고 그래요. 근데 이렇게 따다 보니까 어, 처음에는 여기서부터 따기 시작했죠. 근데 점점 따가지고 잎도 따버리는 거예요. 뭐, 오이 따면은 그 아랫잎을 이렇게 하나씩 따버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래는 이렇게 비었어요. 아, 비어가지고 점점 이렇게 위로 올라갑니다. 그러면 따기가 어려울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요것을요, 어떻게 하냐면요, 어, 저는 집게를 이용, 이용했기 때문에 자, 이것을 어, 아래로 아래로 내립니다. 내려가지고 여기서부터 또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아래 내려가지고 요것도 마디 마디 오이죠. 요걸 내려서 아래서부터 집게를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다시 올리는 거죠. 자, 이렇게 하면은 어, 오이가 또 아래서부터 따기 쉽도록 만들어지고, 어, 그 다음에 어, 뭐랄까 저기 그 다시 시작하는 그런 기, 기분으로 어, 오이를 재배할 수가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 아, 지금 여기 보면은 이게 노각오이입니다. 노각오이. 아, 노각오이를 따버리면은 그 씨를 못 받기 때문에 하나는 그 씨 받으려고 어, 지금 이제 크게 만들려고 합니다. 나중에는 노랗게 변하겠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요. 어, 지금 아래쪽으로 다 내렸습니다. 원래는 아까처럼 비었어요. 아래 부분이 따다 보니까 다 비었는데 이렇게 내리니까 어, 다시 시작하는 느낌이 그냥 또 드네요. 그리고 저는 그 안쪽에 안쪽에 또 이렇게 보면은 어, 안쪽으로 오이를 어, 노가 오이를 또 심어놨어요. 어, 모종을 심어놨는데, 아, 이제 어느 정도 이 밖에 있는 것들이 어느 정도 이제 어, 따가지고 어, 이제 뭐, 뭐랄까 이제 수확을 다 하게 됐다. 그러면은 안에 있는 오이를 다시 이제 걸쳐 가지고 어, 지주대에 걸, 걸어 가지고 다시 키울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 따먹는 기간을 좀 길게 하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어, 오이 이렇게 이제 넝쿨 손도 딸, 잘라주고 이렇게 하면서 집게를 이용한다면은 어, 이게 전체적인 줄기를 조절하기가 좀 쉽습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어, 시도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이밭에서 추현만이었습니다.